네, 답십리 일동 주민자치회는 어, 예전에 주민자치위원회 틀을 벗어나 주민이 직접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주민과 화합하고 소통하고 어, 마을을 이끌어가는 자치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주민자치회는 그야말로 마을의 대표적인 조직으로서 주민을 대표하고 마을의 모든 행사를 주관하고 마을의 대표적인 조직으로 생각이 듭니다. 주민자치위원회는 주로 친목을 도모했다 하면 주민자치회는 스스로 마을을 이끌어가는 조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희 정기 회의 때 그걸 안건으로 올려서 우리 주민자치 회원들께 먼저 또 이제 발의를 해서 그거에 대한 또 정당성 그리고 적절한 그 사업 계획인지를 이제 아무래도 좀 선택의 그 결과물을 좀 받을 수 있도록 회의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 주민자치회 그 인식을 제대로 하지도 못한 상황이었고, 이 주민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도 잘 몰랐지만 주민자치회를 통해서 주민에게 우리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주민과 더 어떻게 화목하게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공부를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는 주민자치를 했을 때 그렇게 세대별로 또 많이 이렇게 골고 들어오셔서 서로 공감되는 게 세대 차이가 나가지고 그런 공감되면서 서로 얘기하니까 그런 게 서로 또 보완도 되고 서로 배울 점과 서로 그런 게 많이 또 차이가 나더라고요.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제일 회 답십일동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예, 큰 박수로. 예, 개회를.
답십일동의 주민총회는 마을 잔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을 잔치라 하면 주민 전체가 참여를 하여 이 마을을 좀 더 발전되고 깨끗하고 서로의 화합을 도모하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각 분과별로 그렇게 의제를 주고 또 의제를 발굴하니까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분과 한 두세 개씩 발굴을 해가지고 분과위원회에서 이제 한 분들이 발, 발표를 하시고, 그리고 또 한꺼번에 다 이제 그 찬성 반대는 한꺼번에 결의를 해가지고 했는데 거의 다 만장일치로 잘 투표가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 구성원들이 생각이 좀 진취적으로 많이 바뀌었다는 거. 그 이유가 우리 동네는 우리가 좀 한번 설계하고 계획해서 한번 끌어가 보자는 생각이 많이 인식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우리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이 모든 거 다 조금은 이끌어갈 수 있는 주체가 된다는 그거에 우선 가장 큰 그 기대감과 <laughs> 설렘이 좀 있었고요. 뭐, 모쪼록 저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끝까지 가서 좀 잘 안착되고 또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주민자치회가 됐으면 하는 게 이제 제 바람이죠.